바로 첫 번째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바로 KEC라는 종목입니다.
KEC, 네.
예, KEC 같은 종목 같은 경우는 자체 저전력, 저전력 반도체 이런 것들을 트랜지스터를 테슬라에 공급하는 회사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
음.
뭐 이렇게 디지털 코피라고 해서 적용된 터치 스크린에도 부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. 자체 개발한 실리콘 전력 반도체를 또 세계에서 유일하게 생산할 수 있는 나라 기업이 딱 두 군데밖에 없는데 그 두 군데 기업 중에 한 군데가 바로 KEC입니다.
오, 네.
그래서 테슬라 공장이나 뭐 테슬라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라서 저변 확대에 따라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이런 부품들을 공급하는 기업이 테슬라 관련주로서 부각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음.